네, 안녕하세요. 카리아입니다. 이번 영상도 언박싱 영상입니다. 근데 박스가 요만한 화면에도 잘 안 담기는 사이즈인데 요게 <coughs> 하나가 더 있습니다. 둘이 같은 거예요. 중복 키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해외 직구로 도착을 했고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바로 두 개 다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꺼내 올게요. 네. 두 개를 한 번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카메라 한계 때문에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일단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두 개가 같은 거라서 하나만 보여드려도 되긴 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clears throat> 인피니티 디멘션의 썬더볼트 모블리데입니다. 이 제품이 원래는 1분기 출시 예정이었는데 2분기 이번 4월로 연기가 됐었고 그래도 다행히 좋은 퀄리티로 나왔다고 합니다. 이미 조립을 해보신 많은 분들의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경우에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난 2024년에 두 개를 같이 예약을 했었고 출시가 연기가 됐음에도 계속 꿋꿋하게 버티다가 이번에 받게 되었습니다. 마귀어라고 하는 가오리과 동물을 모티브로 했다고 합니다. 백팩이. 그래서 썬더볼트라고 하는 기본 오리지널 모델이 있는데 이거를 한 modeler분이 이런 디자인을 제공을 하면서 새롭게 제작 출시가 됐다고 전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바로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와, 약간 조금 두꺼운 MG 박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런너도 상당합니다. 약간 검은색에 가까운 네이비 컬러인 것 같고요. 약간 이 붉은색은 <clears throat> 예전에 출시했었던 <clears throat> 리자드의 한정판 컬러랑 비슷합니다. 그 밖에도 메탈릭 실버, 그리고 metallic gray, metallic green 쪽에 좀 더 가까운 녹색이고요. 프레임 파츠인 것 같고, 그 밖에도 노란색 파츠도 들어있고, 와, 구성이 진짜 꽉꽉 차있네요, 정말로. 요건 베이스 파츠인 것 같고요. 베이스 파츠랑 소체 쪽 파츠들로 섞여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인피니티 디멘션을 포함한 중국제 프라모델들에 들어있는 베이스들이 좀 별도로 출시했으면 좋겠어요. 상당히 안정감도 좋고 나사 같은 걸 전혀 쓰지 않고도 굉장히 지지를 잘 해주다 보니까 별도로 출시했으면 좋겠는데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컬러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녹색하고 파란색이 섞인 아, 저거 드라마 도깨비에서 나온 공유님이 종종 두르는 그 불꽃색 있잖아요. 그 색이 가깝습니다. 와, 이거 사이즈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 러너의 요 뼈대가 이렇게 굴곡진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원형은 있었어도 이렇게 굴곡진 디자인은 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 <clears throat> 어? 베이스가 아니었나? 아까 그게? 얘도 베이스네? 와이어도 들어있고요. 아, 그 가오리용 베이스랑 소체용 베이스가 따로 들어있나 본데요? 와, 구성은 소체, 그리고 assault rifle, trident, gunblade, shield, 백팩과 cockpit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요 shield가 요 백팩의 머리, 가오리의 머리 부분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살펴보기만 해도 시간이 한참 걸리겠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베이스까지 33입니다. 베이스 아래쪽까지 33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와, 여기에 스티커, 와이어 2개, 습식 데칼, 그리고 카드, 베이스용 장식 카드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프레임 조립하고 겉에 외장 장착하고 그 다음에 백팩과 장비들 만드는 순서로 되어 있다고 나오네요.
와, 구성도 구성인데 들어가는 파츠 수가 역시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생각보다 적어요. 이게 제가 제정신이 아닌 걸 수도 있는데 런너가 40장이 안 될 줄은 몰랐습니다. 런너가 40장이 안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의외네요. 딱 보기에도 한 40장은 넘겠다 했는데 33개? 매우 적네요. 간단하게 습식 데칼은 뭐 큰 차이 없을 거니까 카드를 한번 볼까요? 겉에 씌우는 필름이 들어있고 스티커 예쁘게 있네요. 카드, 오, 얘는 또 뭐야? 오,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디자인들이 꽤 괜찮아요. 이 중에 선택해서 놔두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마 이거를 놔두지 않을까 싶은데 약간 필름 껍데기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 흐릿해 보여서 애매했는데 뭐 요런 필름은 보통 보호용 테이프 같은 게 씌워져 있을 테니까 그것 때문인 것 같고 괜찮습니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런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하나, 둘, 세 개, 베이스까지 세 개가 들어있고요. 손 파츠 들어있고 메인 베이스 파츠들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백팩과 삼지창 쪽 장비인 것 같고 프레임인 것 같고요. 이렇게 5개, 6개, 7개, 8개 들어있고요. 8장, 그리고 9장, 10장. 이게 눈대중으로 보기에 구분 짓기가 좀 어렵긴 하네요.
7장, 10장, 12장, 13, 14장, 14, 15장, 16장, 16, 17, 18. 요게 베이스 쪽 파츠인 줄 알았는데 베이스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요. 이걸로 18장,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뭐 어디를 잘못 썼나 본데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뭐가 하나가 더 들어있거나 제가 잘못 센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구성은 잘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졌는데 뭐 구성은 이렇고요. 와이어 챙겨야지. 굉장히 재밌게 잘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한신성 제품들이 몇 개 더 있기는 한데 아마 따로 언박싱 찍기 전에 조립을 해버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거를 먼저 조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순번상 이어서 연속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언박싱 영상 컨텐츠 용으로 이렇게 찍는 것 같기 때문에 나중에 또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